자, 우리 친구들 소-, 오늘 여, 여러분과 함께 어, 소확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알겠죠? 자, 친구들 혹시 지금, 지금 아까 전에는 일본, <laughs> 일본이 나올 줄 몰랐어요. 자, 일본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친구들 혹시 또 나는 멀리 갔다. 멀리 가는 친구 있어요? 어디? 양양? 양양 멀지. 양양이 거기가 영동이어가지고 산 넘어가야 되잖아요. 어, 엄청 멀죠. 또 어디 갔다 왔어요? 목포? 목포 진짜 <laughs> 멀지. 아니, 목포는 너무 멀지. 얼마나 걸려요, 목포? 네, 아니요. 지금 이제 차가 막히니까 더 걸렸을 거예요. 한 다섯 시간 걸렸어요. 네다섯 시간? 그건 아빠 운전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 연, 전에 갔다 왔구나. 아, 그렇구나. 아유, 우리 친구들 그래도 잘 지내고 있죠? 추석 잘 보내고 있죠? 네. 맛있는 거 많이 먹어. <laughs> 왜 아니에요? 얘기해줘요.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열심히 즐기길 바래요. 아, 추석이니까 송편도 많이 먹고 하기를 바랍니다. 자, 추석을 두고 이런 속담이 있어요. 뭐냐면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가위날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가위만 같아라 라고도 하기도 하죠. 이런 속, 속담이 있듯이 추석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명절입니다. 여러분 아, 알고 계셨나요? 아니, 몰랐어요? 뭐가 제일 큰 줄 알았어요? 그러게요. 그냥 아니라고 우선 해본 거죠. 자, 추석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명절이에요. 그래서 가장 큰 명절이고 모든 것이 무르익는 계절인 만큼 모든 것이 막 풍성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즐거워하고 감사해하고 교제하며 나누는 그런 명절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영어, 미, 미국에도 되게 비슷한 날이 있어요. Thanksgiving. Thanksgiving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얻은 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리고 풍성함 때문에 즐거워하고 교제하며 즐기는 날이죠. 그러니까 먹고 즐기는 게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추석은. 여러분 많이 즐기세요. 아직 두 달이나 남았다. 그쵸? 아직 <laughs> 내일이랑 모레 남았죠? 즐기시길 바랍니다. 잘 노세요. 자, 추석을 맞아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어, 특별히 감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감사는 인생에 대해서 한번 이야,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여러분 저 제목, 저 제목 있죠? 소확행. 이 소확행이라는 말 아는 친구 있어요? 어, 모르는군요. 소확행 들어봤어요? 우리 육 학년도 못 들어봤어요? 하진이 알아요? 소확행? 뭐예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알긴 알죠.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죠? 이게 어떤 거는 줄임말이에요. 줄임말인데 뭐의 줄임말이냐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해가지고 한 몇 년? 삼, 사 년쯤에 갑자기 와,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소확행이 되게 중요하다 하면서 되게 엄청 붐이 일었었던 어, 기억이 나요. 이게 언제 처음 나온 말이냐면 한 천구백팔십 년대쯤에 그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일본의 소설가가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에세이를 썼는데 거기에 나온 처음 저 말이 처음에 나왔어요. 세계 전 세계에 이런 비슷한 말들이 있어요. 뭐 핀란드에는 휘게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되게 많습니다. 어쨌든 일본어로 이제 저 사람이 처음 만든 말은 소확행이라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었는데 그 에세이에 따르면 이 소확행이라는 게 어떤 모습인지 조금 그려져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갓 구운 빵을 손으로 찢어 먹을 때, 그리고 서랍 안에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는 속옷을 볼 때, 이런 걸 볼 때 그 살짝 기분 좋은 그런 걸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바쁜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즐거움, 이거를 소확행이라고 이렇게 먼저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어떤 표현으로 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냐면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 이런 것들을 소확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는 그런 행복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의 경향을 소확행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도 엄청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엄청 거창한 것은 아니지만 어떤 소소한 것에, 어떤 소박한 것에 행복을 느끼는 것들이 있나요? 있어요? 어떻게 일부에서는 새벽에 치킨 시켜놓고 토트넘하고 축구하는 걸 보는 게 소, 그 행복한 즐거움이라 되게 더 거창한 거 아니잖아요? 누가 이겼는지 저한테 스포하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너도 스포하는 거니? <laughs> 자, 이제 두 명이 맞다 그랬으니까 확실하네요. 네. 자, 그런 것들이 소확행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혹시 있어요? 좀 소소하지만 대단한 건 아니지만.
뽑기를 돌렸을 때 제가 원하는 게 나왔어요.
뽑기를 돌렸는데 원하는 게 나왔을 때 완전 소확행이죠. 엄청 대단하고 거창한 거 아니지만 내가 거기에 하는 것을 좋아하니까 하게 되는 거죠. 뽑기를 하면서 즐거움을 얻는 거예요. 또 어.
식물, 식물이나 동물
식, 식, 식물이 뭐예요?
식물.
아, 식물. 아, 식물이나 동물을 키울 때 그거 하면서 좀 뭔가 마음의 기쁨을 얻는구나. 어, 완전 소확행이죠. 엄청 이게 사실 엄청 대단하고 거창한 건 아니지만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확실한 행복을 주잖아요. 또 있어요?
어, 제일 싫어하는 친구
아우, 그거 너무 아쉽다. 자, 일단 <laughs> 자, 그래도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전도사님도 한, 이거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소소, 정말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행복을 느끼는 게 뭐가 있지? 하면서 최대한 소소하고 소박한 걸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하나 찾았습니다. 하나 찾았어요. 되게 소-, 너무 소소해요. 뭐냐면 전도사님이 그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거기에 제로콜라와 락토프리 우유가 아주 가득 그리고 예쁘게 정리되어 있을 때 어, 되게 엄청 흐뭇함을 느껴요. 선생님 우유를 못 마시거든요. 선생님 그, 그 유당불내증이 있어가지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우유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못 먹는데 그 유-, 락토프리는 좀 괜찮아가지고 그거랑 그 또 제로콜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양심은 있어서 제로 마셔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제로콜라랑 그 딱 락토프리 우유가 가득 그리고 예쁘게 정리되어 있을 때 어, 행복해요. 그게 이유는 없어요. 뭐 되게 거창한 이유가 있겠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행복함을 조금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런 게 소확행이구나 하는 것들을 좀 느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 이야기를 했냐면, 이 소확행 이야기를 왜 했냐면, 오늘 여러분과 나눌 그리스도인의 태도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우리가 보통 어떨 때 감사해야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감사를 느낄 때, 감사를 언제 느끼냐면은 여러분들도 잘 몰랐을 수 있겠지만 뭔가를 얻었을 때 감사합니다. 뭔가 무엇이든 얻었을 때 감사해요. 그래서 추석도 마찬가지예요. 뭔가를 얻었기 때문에, 뭐가 풍성해졌기 때문에 감사한 거죠. 그래서 즐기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닙니다. 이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러한 감사 있잖아요. 무엇 무엇 때문에 가, 감사, 뭐 때문에 감사, 이런 감사들은 상황이 변하면요, 감사가 사라져요. 이해가 되나요? 무엇 무엇 때문에 뭔가 감사했어요. 근데 그것은 상황이 변하잖아요. 감사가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얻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행복해요. 되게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걸 잃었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추석이죠? 세뱃돈은 아니고 뭐라고 그러죠? 그냥 용돈인가요? 자, 이거를 얻었습니다. 친척들 만나면 막 이렇게 주시기도 하시잖아요. 어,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하면서 한마디 덧붙이면서 주시잖아요. 딱 이렇게 딱 이제 받았어요. 이제 점점 친척들을 많이 만나면 만나갈수록 여기가 쌓여갑니다. 엄마한테 뺏길지도 모르면서. 자, 하면서 자, 이렇게 쌓여갑니다. 근데 쌓여가는데 엄청 감사하고 행복한 거예요. 많이, 많이 받았으니까. 근데 잃어버렸어요. 어머, 잃어버렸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분명히 근데 감사했잖아요. 엄청 많이 받아서 감사했잖아요. 근데 잃어버렸으면 그래도 감사할 수 있어요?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한 건 상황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면 감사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가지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올바른 모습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항상 즐거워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여러분 다 잘 알죠? 개역개정이 조금 더 익숙할 것 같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이거 다 알죠? 그 찬양도 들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너무 옛날 찬양이죠? <laughs> 네, 우리 너무 전도사님이 자꾸 옛날 찬양만 들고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아주 익숙한 찬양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바른 모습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쉬운 성경에서 뭐라 했죠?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해라 이런 게 아니라 모든 것에 감사를 느끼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는 거예요. 큰 것에만 감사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가득 채운, 우리의 하루에 아주 만연한 그 소소하고 소박한 모든 것들에 감사를 느껴라. 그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꽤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를 궁극적으로 행복하게 하는 것. 상황이나 환경이 변하더라도 우리의 감사를 잃지 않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큰 것에 있지 않고 소박한 것에 있어요. 소소한 것에 있습니다. 그것에 감사를 느낄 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고 진정으로 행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보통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해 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표현되는 것들은 우리가 보통 그런 것들은 큰 것인 경우가 많아요. 뭔가를 얻었을 때나 이루었을 때 우리가 보통 그렇게 감사가 저절로 튀어나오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런 건 상황이 바뀌면, 내가 뭐 잃어버리면 바뀝니다. 사라져요. 그건 궁극적으로 행복으로 가는 감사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우리 삶을 구성하는 모든 것들 있잖아요. 아주 작은 것들이라도, 그리고 내가 별로 눈여겨보지 않았던 그 모든 것들에 감사를 느낄 수 있게 되면 항상 감사하게 되면 우리는 항상 쉬지 않고 행복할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 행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서, 그게 하나님께서 바라신 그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좀 되돌아보기를 바래요. 여러분들의 삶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되게 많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꼭 막 뭔가를 이루었거나 뭔가를 받은 것만 여러분들의 삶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자극적일 뿐이지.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이 대수롭지 않고 여러분들이 감사를 못 느꼈던 것들 중에 너무나도 소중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 친구. 친구가 있으면 감사하나요? 안 하잖아요. 근데 친구가 없으면 이것도 감사거리였던 거예요. 가족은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아, 엄마 아빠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표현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없다면 감사인 거예요. 건강도 그래요. 건강도 내가 평소에는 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이, 만약 그 건강하지 않다면, 내가 정말 아프다면 그게 사실 감사거리였던 거죠. 우리는 우리 삶에 가득 채운 모든 것들이 사실 감사인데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 어떤 큰 것에만 감사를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최근에 운동을 시작했어요. <laughs> 아까 얘기했던 건데 전도사님이 최근에 아, 이제는 더 이상 나에게 선한 것이 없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어떤 그런 두려움이 확 들어와가지고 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삼 주 됐어요. 삼 주 돼가지고 전도사님이 하루도 빼놓지 않고 런닝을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어, 그건 이따가 얘기해줄게요. 자, 전도사님이 하루에 삼십 분을 뛰어요. 하루에 삼십 분을 뛰는데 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 되게 성취감도 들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지난주 주일이었어요. 지난주 주일에 어, 목사님, 전도사님들이랑 다 같이 밤에 우리 한번 친목 도모를 한번 해봐야지 하면서 밤에 축구를 했습니다. 자, 축구를 했어요. 밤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되게 늦게 했어요. 이제 다들 집에서 삼십 분이라도 자고 나왔어요. <laughs> 자, 자, 이렇게 해서 나와서 축구를 했는데 신나게 했는데 전도사님 갑자기 딱 했는데 갑자기 멈췄어요. 왜냐면 아니, 아니, 아니요. 왜 그래 자꾸. 자, 전도사님이 뭐냐면 발톱이 눌린 거예요. 그러니까 밀린 거죠. 신발에 전도사님 발톱을 안 깎았었나 봐요. 이렇게 눌려가지고 뒤로 이렇게 쫙 밀린 거예요. 장전하듯이. 발톱이 들어갔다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아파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까만색으로 싹 변한 거죠. 발톱이. 다 피멍이 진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지금 너무 재밌었거든요. 지금 거의 한 육 년 만에 한 축구였어요. <laughs> 그래서 아, 다시 그냥 참고 뛰었습니다. 참고 뛰어가지고 딱 했더니 끝나고 발을 벗었더니 양말이 전부 다 빨개진 거예요. 그 피가 안에서 터진 거죠. 고이지 않고 그냥 터진. 그게 차라리 잘 됐다라는 생각도 들다가도 아무튼 너무 아팠어요. 자, 이제 그렇게 하고 다음 날이 됐죠. 다음 날이 돼서 이제 런닝을 해야 되잖아요. 나와의 약속이니까. 어, 되게 열심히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뛰려고 하는데 어머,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너무 아픈 거예요. 디딜 때마다 너무 아파가지고 걷는 것도 힘든 거예요. 그때 갑자기. 그러니까 평, 그냥 평소에 걷는 거 모르는데 뛰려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아픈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쉬고 있어요. <laughs> 뛸 수가 없으니까, 부상 당했으니까 쉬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운동을 쉬고 열심히 먹고 있어요. 열심히 다친, 어, 어떤가요?
한 발로 뛰면 돼요.
한 발로 뛰면, 어, 그러면 전도사님, 여러분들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 발로 뛰면은 여러분들 막 땀도 나고 운동도 되고, 어, 개운하다 할 수 있을 건데, 전도사님은 다음날 어디 뭐 골반이 아프다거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한쪽을 뛰면, 어, 몸이 여, 여러분 같지 않아서. 그래서 다친 발톱에 감사를 느끼면서 탄수화물을 지금 열심히 먹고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마워, 발톱. 자, 자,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있지 않은 그런 소소한 것들이잖아요. 발톱도 우리 바, 전도사님 몸에서 제일 멀어요. 이렇게 하면 제일 먼 거잖아요. 되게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던 것이고 되게 하찮다고 여기고 되게 소소하고 소박한 거잖아요. 그런데 평소에 여기에 감사를 느끼지 못했는데 아프고 나니까 여기에 좀 감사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 감사한 거였구나. 내가 아무렇게나 생각했었지만, 아니 심지어 생각조차 안 했지만 내가 건강한 건 감사했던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이제 백 편 삼 절에 이제 감사의 시인데 시인이 이런 말을 해요. 시인은 다른 것 때문에 감사를 하고 있지 않아요. 시인이 어떤 것에 감사를 하고 있냐면 시편 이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전도사님 쉽게 얘기해주면 이런 내용이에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어서 감사해요. 되게 심플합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감사거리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어서 감사하고 그분이 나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다른 어떤 이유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본질적인 그거에 감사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감사를 느끼고 있는 시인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전도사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은 감사가 딱 이런 감사예요. 어떤 거창한 무엇 때문에 이런 감사가 아니라 그냥 소소한 것, 내 삶을 구성하고 나라는 사람의 주변의 환경에 주어진 모든 것, 전부 그것에 감사를 느끼는 그런 소소한 감사, 행복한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물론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 되게 중요합니다. 하, 해야 되는 거예요. 좋죠. 그런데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들, 우리의 하루를 가득 채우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 내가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과 그분이 다스리는 양, 그분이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내가 그 양이라는 것에 감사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거예요. 우리는 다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공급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걱정할 것이 하나 없고, 그리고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지 않고 있었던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바래요. 소박한 것에 감사를 느끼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몇 주 전에 어, 여러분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기억나요? 안 나요? 그때 안 왔었던 것 같네요. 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었는데, 그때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나중에 올, 아니면 우리가 나중에 갈, 이렇게 우리가 죽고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 아직의 개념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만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러나 하나 더 있다 그랬죠. 뭐냐면은 그렇죠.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기억하면 돼요. 자, 하나님의 나라는 뭐라고요? 이미와 아직. 알겠어요? 이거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와 아직이에요. 아직 오지 아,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야, 너무 기대돼 하면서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행복해 하면서 누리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오지 않았기에 우리가 기대하지만 이미 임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행복을 누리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림이에요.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 이 행복은 어디서 올까요? 하나님의 나라, 즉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행복은 어디서 오냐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에서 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절대 풀 수 없는 그 모든 어려움의 끝판왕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에서 행복을 느끼고, 우리가 그것에 인간의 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해결이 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신 이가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그 일을 이루신 이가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항상 모든 것에 감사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감사로 가득 채우기를 바래요. 그리고 즐거워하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것은 이미 우리 삶에 가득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여러분들이 그것을 찾아가면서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들 하루에 그 소소하고 소박한 행복을 많이 찾아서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끝없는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고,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 삶에 우리 하, 우리의 하루를 구성하는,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을 구성한 모든 것들이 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소소해 보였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였지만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배웠사오니, 주님, 우리가 무엇 무엇 때문에만 감사를 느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에 감사를 느끼고 항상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행복을 누릴 줄 아는 지혜로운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